자, 제가 모두가 인정할 만한 주식 전문가 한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주식 투자 방법만 따라한다면 저희는 무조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블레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공부를 잘 하셨나요? 저는 현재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대부분 어렸을 때 학원이나 과외를 많이 받은 학생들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학교 공부, 교과서 위주 공부만 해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런데 극히 드물죠. 부모님들께서는 학원 과외 시키는 이유는 남들보다 우리 아이가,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했으면 하는 이유에서 학원을 보내겠죠. 자, 학원 선생님, 과외 선생님들의 스펙을 보면 어떤가요? 서울대나 카이스트 수석 졸업, 1등은 기본이고 한 번도 최상위권에서 내려온 적이 없는 그런 화려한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선생님께 배운다면 당연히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겠죠. 오늘 전달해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든지 누군가에게 조언을 들으려면 그 분야에 객관적으로 가장 성공한 자칭 일타 강사, 최고의 선생님께 배우면 원하는 위치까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실력이 뛰어난 사람의 말을 듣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최적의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개 유튜버한테 주식 언제 매수해야 되나요? 언제 팔아야 되나요? 이런 질문 자체는 의미 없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분들도 전혀 모릅니다. 유튜버들은 그냥 일반 유튜버일 뿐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주식에 대해서 주가 예측을 전혀 할 줄 모릅니다. 언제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저도 전혀 모릅니다. 그저 저는 좋은 주식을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다면 수익을 볼 확률이 아주 높다는 것, 그거 하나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주식을 잘하고 싶다면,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유튜버나 아니면 경제 전문가나 재무제표를 잘 보는 회계사나 이런 분들의 말보다는 주식 투자를 직접 해보고 주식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벌어본, 수익을 가장 많이 낸 사람에게 질문을 해서 답을 구해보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 드려볼까요? 자, 우리 자녀가 수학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면 과연 수학을 누구에게 배우면 그래도 잘할 확률이 높을까요? 그렇죠. 엄청난 과외 금액이겠지만 배울 수만 있다면 우리나라 최고 수학 일타 강사 정승재 강사님이나 아니면 현우진 강사님, 이런 훌륭한 강사님께 배우면 아주 아주 잘할 확률이 높겠죠. 그분들은 수학에 있어서 another level이죠. 수학에 있어서 도를 튼 사람, 완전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만약 축구 기술, 양발 감아차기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누구에게 배워야 할까요? 당연히 우리나라 국가대표 손흥민 선수에게 배우면 감아차기 능력이 최고로 올라가겠죠. 손흥민 선수는 전 세계가 인정할 만한 최고의 양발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주발은 오른발이었지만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훈련으로 지금은 왼발이 오히려 더 편하다 할 정도로 양발을 자유자재로 사용해서 골을 아주 많이 넣었습니다. 자, 이 양발 감아차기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전문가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 우리가 아프거나 건강에 관한 조언을 구한다거나 치료를 해야 한다면 당연히 병원을 가서 그 담당 주치의, 의사 선생님 말을 듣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우선적인 좋은 방법이겠죠. 자, 우리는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를 찾고 조언을 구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주식 투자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돈을 많이 벌고 싶다. 그리고 주식 투자 성공 비결을 묻고자 한다면 과연 어떤 전문가에게 물어봐야 하는 걸까요? 당연히 주식을 통해 큰 돈을 벌어본 사람에게 물어봐야겠죠. 자, 주식 유튜버 아니면 경제 전문가, 재무제표를 잘 보는 회계사, 뭐 여의도 최고의 증권 전문가? 절대 아닙니다. 그분들이 주식 전문가라면 주식으로 이미 엄청난 돈을 벌어서 은퇴를 했었겠죠. 왜 그분들도 아침부터 회사에 나와서 출근을 할까요? 자, 제가 모두가 인정할 만한 주식 전문가 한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주식 투자 방법만 따라한다면 저희는 무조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워런 버핏입니다. 자, 워런 버핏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고 식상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식상한 이론조차 못 받아들이고 아직도 차트만 보고 헤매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마인드 멘탈 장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워런 버핏 말고도 뭐 피터 린치, 앙드레 코스톨라니 등 웬만한 주식 투자 대가들은 거의 대부분 주식 투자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주식 투자 전략은 좋은 주식을 그냥 오랫동안 장기간 보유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그분들의 성공 투자 비결입니다. 자, 너무나도 단순하죠? 어떻게 이렇게 단순한 비결이 있을까요? 뭐 차트 분석을 하고 시황을 잘 판단하고 잘 치고 빠져야 된다. 단기적 고점에서 이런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당장 매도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워런 버핏 성공 비결은 주가를 예측하고 무슨 타이밍을 잘 잡기보다는 좋은 종목을 사서 그냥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buy and hold 전략이 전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큰 문제는 너무 쉽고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정말로 실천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말은 쉽지 장기 투자, 이게 정말로 실천하기가 어렵습니다. 주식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면 당연히 나중에 주가는 올라간다는 거 누구나 예측은 가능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장기 투자가 마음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는 항상 빨리빨리를 좋아합니다. 당장 30대, 40대 때 벤츠를 타고 싶거든요. 하루빨리 view 좋은 아파트로 이사하고 싶거든요. 자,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면 당연히 나중에 주식으로 돈을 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리고 지겹고 지금 당장 우량주는 드라마틱한 수익을 거둘 수 없기 때문에 워런 버핏이 말했던 것처럼 이 쉬운 방법을 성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크게 크게 급등하는 밈 주식이나 단타나 코인 등을 하는 겁니다. 결과는 대부분 처참하죠.
자, 누구나 당연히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일확천금을 노리고 급등주나 코인, 단타 트레이딩을 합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먹는다면 수익 볼 확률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단타 트레이딩을 한다? 그 자체가 본인이 신이라고 믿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워런 버핏조차도 자신은 주가 예측을 할 그런 능력은 없다고 말합니다. 세계 최고의 주식 투자 전문가인 워런 버핏도 그런 능력이 없다고 말하는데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무슨 실력으로 주가를 예측해서 단타를 치고 주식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아프면 전문가의 말을 들으려 병원에 찾아가듯, 그리고 공부를 잘하고 싶다면 서울대 최고 수석, 일타 강사에게 과외를 받는 게 좋듯, 주식도 마찬가지. 주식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주식으로 가장 많은 돈을 번 주식 투자 대가의 말을 듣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도 주식으로 돈 버는 가장 좋은 확실한 방법은 대형 우량주에 오랫동안 장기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주식을 어떻게 고르냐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시장 지수, 미국 그 자체에 투자하는 S&P 500이나 나스닥 100 같은 ETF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간에 투자하는 겁니다. 복리 효과가 날 때까지 충분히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듯 직관적으로 그렇게 알기는 어렵지만 기다려주다 보면 그 복리가 복리를 더해 엄청난 큰 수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복리는 후반에 갈수록 위력이 강해지는구나. 이것만 깨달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차트 분석, 기술, 예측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 마인드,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나중에 분명히 큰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장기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리스펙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